아직 가시는 거예요. 학생이라가 출근해야 돼. 아, 출근하고 등교해야 되구나. 아, 조심히 가세요, 학생. 감사합니다. 뭘 이렇게 돈 이렇게 주셔가지고, 네, 진짜. 아, 안녕히 가세요. 이렇게. 아, 맨날 이런 분들 오셨으면 좋겠어요. 갈 때 이렇게 돈 주고 빨리 사라지시는 분들. 고마워요. 고마워. 사진, 아, 찍어 일로 와. 괜찮아. 예, 학생도. 예, 우리들이, 자, 이제 언제 우리가 사진 찍겠어. 예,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한 번 더 계속 찍어요. 고마워. 고마워요, 학생. 아, 참, 예. 아주 고마워요. 얼마나 학생이, 저희 공연은 봐봐요. 문화적 공연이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도 볼 수가 있겠다 해서 학생들 팀들도 있는 거예요. 예. 그 노래 한 곡 할까요? 갑자기 우울해지니까 우리 어메라는 곡 한 곡 합시다. 어메. <laughs> 어? 어? 왜? 너 장구 쳐야지, 어메로. 너 표정, 내 표정 못 봤지, 아무도. 장난 안 해서. 저 혼자 엄청 심각해서 금방. 예. 유튜브로 보세요. 얘 표정을 <laughs> 다가 혼자 진짜 마음을 진짜 가다듬고 얘가 머나먼 고향을 느낀. 너 집이 어디지? 고향이 어디야, 고향이? 러시아냐? 미친놈 아니야? <laughs> 네. 고향 생각하면서 제가 딱 느낌이 끼치더라고. 뭐라고? 옆에 장구 창조 출연으로 먹자라고 해주세요. 먹자. 밥 먹자라고 <laughs> 하지 말고 먹자라고 좀 찬조 이렇게 자막 좀 처리 좀 해주십시오. 제가 어메라는 곡 아무도 이제 많이 안 계시니까 명절이고 그래서 어메 한 곡 선물로 한 곡 드리겠습니다. 어메라는 곡. 하지마. 하지마. 어메 말고 뭘로 하지 그러면은 내가 하고 싶었는데 그거. 초상 이거 좋아요 되게. 나 이거 들으시고 어떤 분이 저한테 그 금목걸이하고 금팔찌 주고 가셨어요. 술 취해가지고 그냥 다음날 찾아가셨어요. 돈 받으러. <laughs> 그러면은 신나는 걸로 할까요? 네, 신나는 거 한 곡 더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풍의 노래 중에 남진 선생님 노래 한 곡 올라갑시다. 남진 선생님의, 예, 빈잔 디스코로. 예, 빈잔이라는 노래 제가 디스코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예, 돼요? 빈잔. 예, 그리고 이제 행사장 내에 이제 손님들 많이 안 계십니다. 여러분들 이제 상인 여러분들 고생 너무 많이 하셨어요. 진짜 오늘 다들 이제 대목 보려고 이렇게 와가지고 고향에도 못 가시고 이렇게 장사하고 계신데 마음 접으세요. <laughs> 이제 마음 접고 마음을 비웁시다. 우리 모두 비우자는 뜻에서 빈잔을 한 곡 올려드립니다. 예, 그냥 다음 장소에서 더 많이 벌도록 하시고, 예, 어쨌든 간에 끝까지 일요일까지니까 아직 주말이 남았습니다. 주말 동안에 또 이게 많은 분들이 온다고 제가 통보를 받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오실 겁니다. 우리 음식관에 계신 우리 여러분들하고 또 우리 주위의 상가 상인 여러분들 힘내십시오. 예, 다들 화이팅입니다. 빈잔 준비됐습니다. 가겠습니다. 차렷!
제가 한 가지 내가 상인 여러분들 약속을 할게요. 이 지금 불행한 이 기운을 갖다가 제가 다 오늘 다 가져가지고 다 싹 다 이제 그 기운들을 싹 다 모아서 한 분 한 분 한 명 한 명 다 상인들 기운을 다 안 좋은 기운들 막 싹 모아가지고 다음 행사장 가서 거기다 풀어버리겠습니다. 좆돼버리라고 그 사람들. <laughs> 예, 그러니까 걱정 마세요 이제. 자, 준비됐으면 갑시다. 차렷 경례 빈장 하! 두드려. 잘한다 먹자. 세상이 강가에 놓인 이슬이 아름다워 하염없이 바라보는 내 마음도 따라오네. 가요 나의 여인이여 외로운 사랑길 만나 슬기롭도 성이 들고 잘한다. 인생 어차피 빈술잔을 들고 취한다. 이제여 나머지 삶을 나의 빈잔에 채우네. 화이팅! 먹자! 먹자! 하나 둘 먹자! 에헤이! 잘한다 먹자! 세상은 가까이 놓인 이슬이 아름다워 하염없이 바라보는 내 마음도 따라오네. 가요 나의 여인이여 외로운 사랑길 만나서 이렇게 정이 들고 어차피 인생 빈술잔 들고 시간이 이제여 나머지 삶을 나의 빈잔에 와, 좋았어. 아주 좋았어. 화이팅. 이번엔 진짜 화이팅. 아, 잘했어요. 야, 우리 다시 한번 우리 먹자 품바에게 박수 한번 주십시오. 예, 아, 진짜 이 어린 나이에 꿈을 포기하고, 예, 직장을 포기하고 집구석도 포기하고 이렇게 품바의 길로 나서가지고 지금까지 개고생하고 있습니다. 우리 먹자 품바. 아, 아직 한참 나이기 때문에 아직 성공할 길이 이제 보이질 않아요. <laughs> 성공할 길이 보이지. 자, 성공할 길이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우리 열심히 하다 보면 우리 다 우리 저렇게 이제 어린 친구들도 품바가 될 수 있고, 더욱더 빛나는 우리 희극인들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예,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제가 그러면 사랑밖에 난 몰라, 그거는 괜찮죠. 사랑밖에 난 몰라. 심수봉 선배님의 사랑밖에 난 몰라라는 곡을 한 곡 이제 띄워드릴 것 같은데, 야, 좀 누룽지도 팔아야 되는데 안 팔리고 죽겠네 진짜. 사람들이 진짜 보니까 길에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아까 들어갔던 분들이 그대로 나오니까 이게 내가 참 황당하고 지금 마음이 울적울적해요. 예, 그래도 예, 끝까지 해보겠습니다. 예, 사랑밖에 난 몰라. 예, 이거 한 곡 주십시다. 예, 사랑밖에 난 몰라. 심수봉 선배님의 노래. 예, 차렷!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도 끝까지 경례! 이게 잠깐만이래. 너 잠깐만 기다렸다 나와. 멋있게. 네가 주인공이야. 내가 주인공이 아니고 어차피. 예, 네가 주인공이야. 어? 어? 계속 같이 하냐고? 아니, 계속 같이 하는 안 하는데. 왜? 화장실 가고 싶어서? 아, 봐달라고. 너 잠깐 안 되겠다. 너 이거 하고, 에이, 그거 하고 봐주세요. 저 구공 디지털로 맞출 수 있는 사람이 이 사람밖에 없습니다. 제가 지금 디지털 전문가라서. 예. 얼굴은 저래도 제가 유학 갔다 오신 분이에요, 저분이. 예, 유학에 러시아의 시브랄스키 대학이라고 거기 갔다 오신 분이라서 엄청 유명하신 분이 있습니다. 예, 됐죠? 사랑밖에 난 몰라. 예, 우리 윤정이가 지금 시야로 간대요. 그래서 <laughs> 이제 음악을 들어주실 분이 없어요. 잠시 후에 또 우리 먹자 품바 한번 모셔가지고 지금 명장면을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됐습니다. 갑시다. 차렷, 경례. 아, 끈적끈적한 이 느낌 좋아요. 예. 제가 좋아하는 노래입니다. 음악 좀 올려주세요. 그대 내 곁에 선 순간 그 눈빛이 너무 좋아. 아침이 부러지면 오늘은 당신 때문에 내일은 행복할 거야. 얼굴도 아니 것도 아니 부드러운 사랑만이 필요했어요. 지났던 세월 모두 잊어버리게 당신 없이 아무것도 이제 할 수 없어. 사랑밖에 난 몰라. 마지막 한 편 함께 인사를 드립니다. 야, 이런 노래들 하면은, 야, 다른 동네에서 이런 노래 하면 막 박수하고 막 엄청 사람 많이 막 갈채가 나오는데 여기는 듣기 싫어하고 지구석 다 튀겨버렸어요. <laughs> 힘들어 죽겠네. <laughs> 다행이다 그래도. <laughs> 자, 갑시다. 예. 당신이 버려진 날 위해 울어주던 한 사람, 또 다른 어깨 위에 기대고 싶은 꿈을 당신 깨지 말아요. 그날을 언제나 기다렸어요. 서러운 세월만큼 말아주세요. 그리운 바람처럼 사라질까봐 사랑보다 헤어지는 가슴 보고 싶고 당신이 너무 좋아. 사랑밖에 난 몰라. 두 개 중에 적막한 이 환경 속에서 지금 열악한 환경 속에서 저희가 지금 하고 있다는 게 정말 꿈만 같았습니다. 이게 꿈이었으면 좋겠는데 현실이네. <laughs> 괜찮네. 한 곡 더 해야지. 어차피 제가 이제 오늘만큼만 못하게 안 해도 되기 때문에 못다 핀 꽃 한 송이 있죠. 못다 핀 꽃 한 송이. 그게 원곡자가 남자예요, 여자예요?
남자야? 이거 상당히 높은 노래죠? 그건 모르겠어요. 그러면 제가 남자 노래면 남자를 누른 다음에 두 번만 올려주세요. 남자를 누른 다음에 두 번만. 윤정아, 이거 못다 핀 꽃 한 송이 이렇게 내 키 좀 맞춰줄래? 이거 한번 불러보게. 못다 핀 꽃 한 송이. 저희들이 인생 자체가 다 그런 것 같아요. 자, 못다 피었기 때문에 여기 이제 이런 이제 바닥, 길바닥에서 이렇게 공연을 하지. 다 피었으면 저희가 메인 무대나 이런 데 갔겠죠. 예, 자, 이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많은 우리 품바 여러분들이나 희극인분들이 힘을 좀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성공할 수 있다는 꿈만 가지고 있으면 언젠가는 성공하니까, 예, 노력 많이 하십시오. 다들. 노력만이 살 길입니다. 여러분들. 예, 그렇습니다. 명언이었습니다. 못다 핀 꽃 한 송이 가겠습니다. 경배. 언제 나왔냐 또. 잘해. 가신 분들 어느 시간 아니 두고 가시나. 코러스 좀 내줘. 가지 위에 눈물 적셔놓고 긴 바람 소리 남겨놓고 항상 가지 위에 긴 잎새는 달빛마저 구름이 가리면 외로움만 더해가네. 밤새 소리에 스쳐버린 앞님마저 어지러나 먼 곳에 계셨어도 피우리라. 못다 핀 꽃 한 송이 피우리라. 반키 올려주세요. 언제 가셨는데 안 오시나. 안시가 잊으셨나. 고운 꽃잎 뒤로 적셔놓고 긴긴 찬바람이 어디하리 항상 가지에 긴 느끼는 일생 봄의 피우려 홀로 안타까워 떨고 있나. 짜잔! 경례. 야, 잘했어. 죽여준다, 야. 이 명곡을 했어, 명곡을. 내가 오랜만에 한번 불렀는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이, 뭘 자꾸 주셔요. 내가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미안해요. 진짜. 감사합니다. 예, 진짜. 악수 한번 해요, 우리 진짜. 예, 정말 감사합니다. 아, 그러니까요. 어떻게 힘들게 이렇게 오셔가지고 그래도 내가 노래 했으니까 다행이다. 감사합니다. 진짜. 예? 한 곡 더 하려고요. 한 곡 더. 어차피 집에 가기 전에 임창정 씨 노래 하나 주세요. 내 거기 있는 거. 예, 이거 유튜브 영상에 좀 올려주세요. 왜냐면 이제 이런 노래도 좀 수준이 깊은 노래도 저희가 부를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려야 됩니다. 왜? 예. 맨날 뽕땡만 하는 게 아니거든요, 저희들이. 예. 특히 저는 다양다양하게 잘 불러요. 제가 이제 오페라도 가능하고요. 제가 연불도 가능하고 찬송가도 가능하고요. 다 가능합니다. 예, 저 깐쇼네 이런 것도 잘해요. 예, 파리넬리 이런 거 있죠. 그런 것도 제가 원래는 성악을 전공 안 했습니다. <laughs> 근데 그런 것도 잘해요, 제가. 왜냐면 좋아하기 때문에 다양다양하게 음악들을 다 좋아합니다. 그래서 임창정 씨 노래 중에 요즘에 내가 저지른 사랑이라는 노래가 연예인들이 많이 부르더라고요. 이걸 제가 그거 한 곡 한번 부를 테니까 올려주세요. 이것도. 예, 준비됐습니다. 갑시다. 차렷 경례. 떠나가든 내 소식 들려오면 이제는 모른다고 해줘. 언제나 내 마음속에서 커져나갔던 너를 조금씩이라도 지운 기억에 사랑해 라고 말하고 싶었지만 늘 미안하다고 했던 날 코러스. 잊고 잊혀지고 지우고 처음 만난 그때가 그리워 늘 사랑 다시 보는 몇 번의 그 계절 떠나버린 너의 모습을 지우고 버리고 미워도 어느새 다 잊어버린 내 사랑. 안 된다고 사랑하면 안 된다고 하지만 우린 함께했지. 언제나 내 맘이라 사랑하던 말이라 그리 아파할 줄 몰랐어. 미안해 라고 말하지 마시지요. 처음이 돼버린 그 뒷모습 잊고 잊혀지고 지우고 처음 만난 그때가 그리워 늘 사랑 다시 보는 몇 번의 그 계절 떠나버린 너의 모습을 지우고 버리고 미워도 어느새 다 잊어버린 내 사랑. 모든 게 나 때문인데 왜 내가 더 힘들어. 내가 왜 너무 위로해. 잊고 잊혀지고 지우고 처음 만난 그때가 그리워 늘 사랑 다시 보는 몇 번의 그 계절 떠나버린 너의 모습을 지우고 버리고 미워도 어느새 다 잊어버린 내 사랑. 경배.
네. 아, 감사합니다. 근데 너 나랑 나왔으니까 조회수 너무 많이 올라올 거야 이제. 너 이제 유튜브 스타다 이제. 아, <laughs> 감사합니다. 이런 노래를 좀 이렇게 제가 부른 이유가 있어요. 왜 어차피 아무도 손님들이 없기 때문에 제가 부르겠는데, 품바 우리 분들 어떤 분들이 또 그런 말도 하더라고요. 제가 이제 보면은 목소리가 걸거해서 별로 안 좋다라는 분들은 제가 판단을 좀 바꾸고 싶었습니다. 왜? 예, 이런 대중성 있는 음악을 보여요. 얼마나 깔끔하게 올라와요. 그죠? 깔끔했죠? 목소리. 이 정도면 되게 깔끔하거든요. 예, 맨날 하는 거 치고. 예, 왜냐면, 트로트 음악은, 그냥 이렇게 이제, 두성이라 그러고 흉성을 많이 쓰는데, 그리고 이제, 그 각설이 타는 것 같은 경우는 항상 무조건 목으로 부릅니다. 각설이 타는 무조건 목으로 해요. 창으로 하기 때문에, 어차피 걸거릴 수밖에 없어요. 노래 자체가, 예, 봐봐요. 얼씨구도 마찬가지예요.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알립니다. 얼씨구 시구 들어간다. 다 맞잖아요. 얼씨구 시구 들어간다. 이게 맞죠, 그죠? 네, 이게 맞기 때문에 그런 거기 때문에 우리 이제 매니아분들이 요즘에 이제 하도 이제 보면은 이제 모르는 분들도 이제 아는 척을 많이 하시더라고. 이게 또 뭐 여기 뭐 이 바닥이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예, 그냥 여러분들께서는 시청자의 눈으로 그리고 팬분들의 눈으로, 예, 그렇게 봐주셔야 됩니다. 그냥 저희들 보는 그대로 그 관점만 보시면은 이게 매끄럽게 진행이 될 수 있어요. 예, 진짜 돈도 많이 쓰지 마시고 그냥 공연장에 와서, 예, 누구를 좋아하시면은 그 품바에게 그냥 성원에 응원에 박수라도 많이 돈 주는 것보다 와가지고 그냥 아는 척이라도 저 또 왔어요. 그냥 여신 하나 팔아주셔도 됩니다. 그냥 응원만 해주시면은 그게 정말 만족합니다. 지금까지 한이었고요. 예, 제가 이런 말을 한 이유는 그냥 한 번 좀 해보고 싶었습니다. 이런 말을 여러분들께 알리고 싶었기 때문에 저희 작은 거인 카페 회원분들도 마찬가지고 우리 다른 품바 카페 회원분들도 마찬가지지만, 그냥 있는 그대로 그 품바를 사랑하시면 그냥 사랑만 해주십시오. 그리고 가실 때는 말없이 가시지 마시라는 거, 가시지 말고 항상 떠날 때도 그냥 고마웠다는 말 한마디라도, 너 때문에 행복했었다 말 한마디라도 그렇게 전해주시면, 저희한테 그게 가장 큰 힘이에요. 그냥 말없이 떠나버리면 남아있는 사람들은 정말 힘듭니다. 왜 갔을까? 어떻게 하면 왜 갔을까? 그냥 그 생각밖에 없기 때문에 내가 뭘 잘못했을까? 예, 그런 생각 들기가 지금 가신 분들은 없지만은 비록 저희 카페 회원분 가신 분들은 없지만 예전에 그런 일이 많았습니다. 예, 남아있는 사람만, 예, 상처를 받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품바 매니아분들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지금까지 한이었습니다. 차렷 경례. 네. 아, 그래요? 그 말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여보세요? 누나, 우리 식당에 있는 누나 밥 주세요. 안 주면 이거 불 싸질러 버릴까요? 나 이거 <laughs> 밥 줘요. 네. 밥 줘! 누나 밥 주세요. 주면 안 될까요? 줘요! 밥! 배고파요! 됐다. 됐다.
무정하더라. 뜬구름 쫓아가다.